여러분, 마크하다 네더에 갇혀본 적 있으신가요? 믿었던 부싯돌이 눈앞에서 박살났을 때 이천십일 년 구월 이십이 일 이전의 유저들은 탈출할 방법이 없었습니다. 흑요석을 캐보려고도 했죠. 물론 불가능했지만 그래서 나온 최후의 수단이 바로 가스트 기도메타였습니다. 저 거대한 오징어가 포탈을 맞춰주길 비는 거죠. 하지만 아시다시피 가스트는 명사수가 아닙니다. 오히려 내 등짝을 맞추면 다행이었죠. 결국 남은 선택지는 하나였습니다. 모든 아이템을 포기하고 용암 다이빙으로 생을 마감하는 것. 하지만 이천십일 년 구월 업데이트 이후 네더에 갇혀 죽어야만 하는 운명은 사라졌습니다. 바로 화염구의 등장 덕분이었죠. 다행히 재료 전부 네더 몹들을 잡아 조달할 수 있었습니다. 첫 번째 재료, 화약. 킹받는 소리의 주범, 가스트를 역으로 참교육해주면 얻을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블레이즈 박대. 네더 유적의 아이돌, 블레이즈를 눈덩이로 혼내주면 쉽게 얻을 수 있죠. 마지막은 석탄. 위더 스켈레톤이 가끔 주는데 네, 겉모습에 쫄 필요 전혀 없습니다. 자, 모든 재료가 모였습니다. 화약, 블레이즈 가루, 석탄을 합치면 드디어 희망이 만들어집니다. 크, 이 소리, 이 비주얼, 이게 바로 희망 아니겠습니까? 컴백홈이 가능해집니다. 개발자들은 네더 고립이라는 최악의 상황을 막아줬습니다. 그야말로 유저를 위한 비상 탈출구죠. 화려하진 않지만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를 구원하는 아이템. 그게 바로 화염구입니다. 업데이트 전 마크 형님들에 비하면 지금은 스트레스 덜 받는 거죠? 오늘 내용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? 그럼 안녕!